할렐루야, 백일 성경통독 구십구 일차를 시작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니 고맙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이 험난한 세상을 이길 힘이고 제자된 삶의 능력임을 고백하오니 성령 하나님, 사랑의 끈으로 우리의 삶을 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통독 구십구 일차 범위는 요한 일서에서 요한계시록 칠 장까지입니다. 기독교의 신앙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복음의 기초 또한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이단 사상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들로부터 신앙을 지킬 방법은 복음의 본질을 분명하게 알고 믿고 행하는 것, 바로 사랑을 알고 나누는 것입니다. 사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길 바라며 저와 여러분이 함께 요한1서 일 장을 읽겠습니다. 요한1서 일 장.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제 남은 범위인 요한계시록 칠 장까지 읽으시고 말씀 중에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기도하심으로 성경통독 구십구 일차를 마치겠습니다.